축구가 좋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포츠 분석가 을버프입니다. 예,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가 되는 분석하는 사람들입니다. 네, 금일 경기 국내 경기와 kbo 그리고 축구 남은 거 마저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KB스타즈 대 우리은행, 몇 번이죠? 216번. 오늘 챔피언스, 오늘 챔프 1차전이죠. 네, KB스타즈의 승, 4.5점 마인승, 네, 127.5점 언더가 예상되는 경기. 1차전은 KB스타즈가 승리할 것으로 보여지네요. 네, 다음은 LG 대 한화. LG 대 한화. 네, 이 경기는 어저께 한화 류현진 내보내고도 패배했는데 오늘 임찬규 대 페냐인데 가능성 있어 보이죠? 네. 역배 보겠습니다. 역배 프렌의 언더. SSG 대 롯데. 네, 스기 엘리아스 박세웅. 네, 2연승 할 것으로 보여지네요. SSG 승, 프렌 오바. NC 대 두산. 네, 어제 두산이 아쉽게 패배를 했는데 브랜든 신민혁, 브랜든 정배, 두산의 승리 마인승까지 볼 수 있는 경기 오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 마인승이니까 일반승은 무난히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는 두산입니다. 오늘 경기에서 제일 좋아 보입니다. KT 대 삼성. 네, 어저께 KT 삼성이 이변을 만들었죠. 예, 오늘도 일단 2.5점 풀에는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. 예, KT 승인데 역배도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경기 오바.
기아 대 키움, 예, 양현종이 나옵니다. 양현종 헤이수스. 네, 오늘도 기아가 승리할 것으로 보여지네요. 예, 오바. 네, 울산 모비스 대 창원 LG. 네, 창원 LG의 승리, 마인승 언더. 원주 대 고양 소노. 네, 원주 믿음이 안 가죠. 오늘도 예, 마인승까지 나오는데 조금 믿음이 안 가는 경기네요. 네, 삼성 대 부산 KCC. 네, 이 경기가 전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 보입니다. 네, 부산 KCC의 마인승 오바까지 볼 수 있는 경기고요. 예, 대전 대 흥국, 예, 흥국생명의 승리, 마인승 언더. 네, 마인승까지 볼 수 있겠습니다. 예, 다음은 이탈리아 대 에콰도르. 네, 이 경기 이탈리아의 승 햇문대 프렌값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마인승까지는 예, 이탈리아 없어 보이고요. 예, 요쪽 라인 네, 햇무냐 프렌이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언더. 자메이카 파나마 시네이션. 네, 이거 파나마의 역배당 볼 수 있겠는데요. 네, 구간대 2%대가 있으니까 자메이카의 마인승은 없다고 보고, 예, 이기면 자메이카의 햇무, 프렌 쪽 요렇게 공략하시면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. 하나만 본다면 파나마의 역배, 프렌, 언더. 과테말라 대 베네수엘라. 네, 이 경기도 베네수엘라의 승리 확률이 높은 가운데 무승부 가능성도 있고 마인승이 1%니까 네, 이쪽 라인 보시는 것도 좋아 보이는데 과테말라가 2대0, 2대1, 네, 한 골차 싸움이 많았습니다. 네, 과테말라. 네, 마인승보다는 네, 이쪽 라인 네, 햇무나 프렌 쪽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언더 경기. 미국 대 멕시코. 네, 이 경기 멕시코의 역배 보겠습니다. 역배 프렌의 언더. 네, 역배 프렌의 언더를 예상하고요. 네, 구간대는 이쪽 구간대 보시면 네, 좋겠죠? 미국 이기면 햇무 프렌 쪽 예, 보시면 확률이 매우 높을 것 같습니다. 미국의 마인승은 예, 없어 보이는 경기니까요. 예, 이렇게 해서 네, 그래프 확률값 토대로 예, 국내 경기 KBO 네, 뭐 농구, 배구 공유를 드렸습니다. 당첨되는 예, 일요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분석하는 사람들 분석 멤버 참여해 주시면 다양한 혜택이 있습니다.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. 프로토 강의 카페를 통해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. 이 모든 게 처음 가입 시에만 가입비 1만원 처음에만 내시면 되고요. 나머지는 월 구독료 만원에 정경기 스포츠 분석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연간 할인 멤버 할인해드리고 있고요. 승인 절차는 이렇게 됩니다. 참여 댓글은 분석하는 사람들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통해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가입 링크 남겨놓을게요. 네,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가 되는 분석하는 사람들입니다. 네, 또 당첨 소식 공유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스포츠 분석가 올백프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즐거운 휴일 되세요.